안녕하십니까. 대한디지털헬스학회와 메디칼타임즈가 함께하는 K헬스 리더를 만나다 시간입니다. 저는 대한디지털헬스학회 회장 고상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현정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플라즈맵의 임유봉 대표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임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플라즈맵의 임유봉입니다. 이제 플라즈맵은 이천십오 년에 창업한 회사이고요. 카이스트 물리과 실험실 창업에서 이제 창업해서 플라즈마 기술을 이제 이 의료 시장에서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열심히 사업 개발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상장은 언제 하셨어요?
이제 플라즈맵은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달에 그 기술특례 상장으로 코스닥에 상장을 했습니다.
아, 네.
음, 지금 그 플라즈맵의 주요 제품군이 궁금하거든요.
<laughs>
어떤 제품들이 지금 나와 있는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그 tangible한 딱 저희 솔루션들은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고, 그 첫 번째는 저희가 멸균기, 바로 저희가 창업을 시작했던 이제 멸균 솔루션입니다. 차별화된 부분은 저온 멸균으로서 빠르고 이제 보다 안전하게 멸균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으로 글로벌 시장에 들어가는 스털링크라는 브랜드이고요. 두 번째는 임플란트 표면 처리기입니다. 임플란트가 보다 이제 생체 적합성이 좋아지도록 플라즈마로 표면 처리해주는 솔루션으로 예, 치과, 성형외과, 정형외과 다양한 과에 적용이 가능하고 현재는 글로벌 치과 시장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케어링크라고 하는 이제 그 치료기인데요. 예, 치과, 성형외과, 피부과에 다양하게 적용을 할 수 있고 현재 핵심 기술을 개발을 하고 예, 사업화를 위한 양산화 개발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사실 에프디에이 인허가를 받은 플라즈마 기반의 소독기가 현재 몇 개가 있나요? 전 세계적으로.
네, 사실 멸균기에서 가장 어려운 시장 중에 하나가 이제 미국 시장이고, 미국 시장에서는 정말로 엄격한 멸균 규격을 가지고 있고, 이제 엠엘알이라고 하는 코드에 따라서 현재는 세 개의 회사가 그 미국 회사가 있습니다. 존슨앤존슨의 자회사였던 에이에스피가 이 시장을 처음 만들었고, 이제 그 회사가 이천 년대부터 사업을 시작을 했고, 저희가 비미국 회사 최초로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을 받았고, 더 중요한 부분은 미국 시장에서 소형 멸균기 시장, 즉 중소형 클리닉이 쓸 수 있는 유일한 플라즈마 멸균기로서 시장의 포지셔닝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 유일한 거예요?
네. <laughs>
지금 몇 개국 수출하고 있을까요?
아, 약 오십 개국 수출을 하고 있고요. 미국이나 이제 미국, 유럽 시장을 중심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 멸균기가 있잖아요.
네.
근데 플라즈마 멸균기하고 일반 멸균기하고 차이가 뭐고, 그 플라즈마 멸균기가 지금 오십여 군데 한다 그러는데 그 장점이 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우선 멸균기는 물리적 멸균기, 대표적으로 오토클레이브라고 하는 고압 증기 멸균기가 있고, 두 번째는 저온 멸균기로 대표적으로는 이 기존에는 이오가스 멸균기가 있었었고요. 이제 이오가스의 독성 그리고 오랜 멸균 시간을 대체하기 위해 플라즈마 멸균기가 개발이 됐었는데, 이제 이 플라즈마 멸균기의 가장 큰 장점은 저온에서 빠르고 멸균을 할 수 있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 그 중에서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정말로 컴팩트하고 보다 빠른 멸균. 기존의 이오가스가 열 시간 걸린 것을 이제 존슨앤존슨이 한 시간 멸균으로 바꿨다면 저희는 이 한 시간이 최소 칠 분이라고 한 다시 또 열 배 빠른 멸균을 해서 소형 클리닉에서 고가 의료기기들을 최소한으로 관리를 할 수 있게, 예, 그리고 쓰리디 프린팅과 같은 이런 다양한 이런 그 복잡한 소재, 이제 열에 약한 소재들에 대해서 멸균을 빠르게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대한 디지털 헬스학회에서 디지털 헬스 관련돼 가지고 회사를 모셨거든요. 근데 어, 청중들은 조금 어 그래 멸균기 회사하고 무슨 상관이야 이러겠지만 이 디지털 dentistry, 디지털 치과는 이미 전 세계적인 대세고요.
네.
쓰리디 프린팅하고 난 거를 그 자리에서 환자한테 적용하려면 이 멸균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모셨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말씀 주신 것처럼 의료기기, 이제 그 감염의 위험이 있는 진짜 전 infection에 대한 정말로 많은 위험성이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멸균이라는 게 정말로 중요한 시장이고, 특히나 쓰리디 프린팅과 같은 디지털 솔루션은 환자 맞춤형이기 때문에 이런 디지털 데이터를 바탕으로 빠르게 출력을 하고 환자에게 즉시 적용을 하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이지만, 즉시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 출력된 결과물 자체가 sterile 해야 된다라는 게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때 다양한 소재로 사용되는 이제 쓰리디 프린팅 결과물에 대해서 이제 안전하고 보다 빠르게 이제 멸균을 할 수 있다는 거는 큰 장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쓰리디 프린팅한 뭐 이렇게 surgical guide라든가 아니면 이런 것들이 표면이 굉장히 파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구석구석에 그 박혀있는 이물질들을 지금 플라즈마로 처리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거를 조금만 더 이렇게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멸- 의료용 멸균기 같은 경우에 가장 그 요구되는 사항은, 특히 에프디에이에서 요구하는 사항은 정말로 많은 요구사항이 있지만 복잡한 이제 의료기기들을 다 멸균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요구사항과 모든 미생물균에 대해서 멸균 성능을 보여야 된다. 예, 대표적으로 보게 되면 형상적으로 보면 이제 가위와 같이 hinge surface도 멸균이 되어야 되고, mated surface로 어떤 면면 둘이가 붙었을 그 사이도 멸균이 되는 게 당연히 요구되는 사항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쓰리디 프린팅 결과물에서도 정말로 이제 복잡한 구조들, 예, 그리고 섬세한 구조들 사이에서도 멸균을 할 수 있는 성능은 반드시 예, 필요하고, 저희는 여기에 대한 예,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이제 더욱더 이제 이런 빠른 멸균을 하기 위해서 이제 쓰리디 프린팅 그런 소재들의 맞춤형으로 보다 빠르고 신뢰성 있는 멸균 공정은 조금 더 또 최적화되는 개발들을 해서 이제 제품 라인업들도 추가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 임플란트가 됐든 뭐가 됐든 이제 그 우리 몸에 이제 그거를 적용을 할 때 반드시 멸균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지금 국내나 또는 해외를 놓고 볼 때 지금 플라즈맵은 어, 어떻게 지금 그 매출 구조가 어떻게 돼 있나요?
네, 사실 저희가 매출은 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가 해외에서 나오고 있고, 미국과 예, 유럽을 중심으로 한 그 수출입니다.
음.
예, 제품군으로 봤을 때는 멸균기 쪽이 저희가 육십 퍼센트, 이제 그리고 사십 퍼센트가 이제 페-, 임플란트 표면 처리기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실제 그 어떤 의료기기들이 인체에 사용이 될 때 얼마나 위험도가 높냐에 따라서 얼마의 수준으로 멸균을 할 건지, 혹은 이제 어느 정도의 그 살균 정도를 할 것인지, 이 사이 수준들을 가이드라인으로 다 정하고 있습니다.
음, 음.
나라마다 이 기준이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솔루션들을 제공을 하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반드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앞으로 국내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닐까요?
네, 사실 이전에는 모든 큰 회사들이 이제 어떤 특정 스탠다드, 스톡 제품들을 다량으로 생산을 하면서 거기에 맞는 지엠피 규격에 맞게 제조를 하고 세척을 하고 멸균을 해서 병원에 제공하지만, 디지털 솔루션이 발달함에 따라서 보다 환자 맞춤형으로 병원, 병원 주위 인프라에서 이제 생산되는 의료기기들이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저희와 같이 컴팩트하고 빠른 멸균이란 솔루션은 보다 더 수요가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렇지 않아도 케어라인 쪽으로 해가지고 성형외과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건 좀 어떻습니까? 제가 기대가 돼서 그렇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성형 강국으로서. 예.
<laughs> 네. 그 한국에는 정말로 많은 성형외과가 있고, 저희가 그 서울 사무소에도 정말로 많은 성형외과들이 있어서 외국 환자들도 많이 온다라는 걸 진짜 체감하고 있는데요. 가장 그 첫 번째로는 이제 성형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런 창상 부위가 생길 때 얼마나 감염이 되지 않고 빠르게 wound healing이 되느냐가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십팔 년도에 그 창상 치료기로서 수출허가를 받은 실적을 가지고 있고, 최근 시장에 맞춤형으로 조금 더 이제 제품을 그 modify를 해서 이제 내년 정도에 출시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그렇지 않아도 지금 성형외과나 피부과에서 이 플라즈마 기반의 그 이 피부 미용 관련된 것들이 지금 붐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앞으로 그러면은 그 글로벌 회사가 돼야 될 것 같은데 globalization 전략이랄까 뭐 이런 것 조금 있으시면 네, 말씀 주세요.
네. 아, 네. 네.
어, 사실 멸균기로 시작을 했던 이제 플라즈맵이었고, 이제 멸균기를 기반으로 정말로 다양한 그 메디컬 세그먼트에서 파트너십을 globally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예, 그 위에서 저희가 액티링크라는 새로운 솔루션을 만들었고, 세계 최초로 이제 임플란트에 대한 표면 활성화로 저희가 이 제품을 글로벌 사업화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런 사업화를 위해서 이제 미국에서는 De Novo 인증, 신기술 의료기기 인증을 이제 진행하고 있고, 유럽에서도 곧 의료기기 허가가 날 예정입니다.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폭발적인 성장을 이제 성형, 정, 치과에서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이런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정형외과, 성형외과로 확대하는 것, 또 이와 같은 또 채널들을 단단히 하고, 그 위에 치료기를 통해서 이제 그 피부과, 이제 이런 그 일상생활에 쓸 수 있는 플라즈마 피부 치료기로서 이제 제품 라인업들을 구축을 해 나가면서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하겠다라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아, 예, 좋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뭐 마무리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은데요.
네.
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그 멸균기 표면 처리기 치과 쪽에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국내에 정말로 자랑스러운 임플란트 제조사들, 글로벌 회사들도 많이 있고, 예, 디지털 솔루션 좀 강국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그 시장에서 저희 솔루션들이 같이 붙여져서 이제 K medical, K dental 이런 그 의료기기 강국으로 성장하는데 저희도 기여하고, 예, 저희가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오늘 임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